안녕하세요. 코인 분석하는 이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이건 제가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던 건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비트코인 차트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종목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가족 같은 거기 때문에 작은 파동 정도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비트가 오르면 비트 캐시도 오른다는 거는 그동안의 차트만 보시더라도 다 아실 겁니다. 지금 6월 중순부터 미친 듯이 급상승을 해서 올라왔다가 지금 살짝 조정받는 모습 보여주지만 거래량은 계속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뭡니까? 지금 장이 좋다고 해서 아무 때나 올라타면 안 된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럼 저희가 여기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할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 가지 악재 뉴스로 비트코인의 조정을 유발하면서 코인 시장 시즌이 종료된다, 곧 다 상폐될 거다, 이런 식으로 어설프게 떠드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렇지만 4월부터 6월까지 코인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마다 오히려 큰 손들은 바닥에서 비트를 쓸어 담고 있었고 241선이 위치하고 있는 3,200만 원대가 저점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 바닥에서 기고 있는 알트코인들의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만 준다면 곧 연초에 불장이 다시 도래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비트코인 24.9K를 찍고 나서부터 엄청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4천만 원대까지 돌파를 하면서 단 일주일 만에 25%가량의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비트코인 움직이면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었나요? 같이 움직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문제는 한꺼번에 모든 알트코인들이 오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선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1차적으로 끌어올렸지만 그만큼 빠르게 따라붙은 개미가 많기 때문에 전고점대인 4천만 원 구간에서 개인 매물을 털어내려는 움직임을 보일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한 일주일 동안 이렇게 개인 매물을 털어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알트코인들의 맥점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초 불장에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 있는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 아마 많이 경험해 보셨기 때문에 아실 겁니다. 이 차트만 분석해서 투자하시던 분들 처음에는 수익이 조금 나는 것 같다가 결국에는 물리신 분들이 많으시죠. 이렇게 차트만 보시고 대응을 하시다가는 10중 8구 물리게 되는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 그리고 대외적인 이슈가 무엇보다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최근 이슈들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EC의 규제, 금리 인상 등 코인의 상승을 막고 있던 이런 악재 뉴스들이 노이즈성으로 끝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SEC의 전 위원인 힌먼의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연설이나 3년 가까이 소송을 계속 진행하고 있으면서도 CBDC 협업을 진행하며 몸집을 불리고 있는 리플 등으로 이제는 이런 악재 뉴스들이 거의 다 희석되어 가면서 비트의 조정은 거의 끝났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앞으로 코인 시장이 더 크게 나갈 수밖에 없는 호재성 뉴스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미국의 자산운용사인 모건크릭의 CEO는 비트코인의 반등은 이제 막 시작이 되었고 새로운 상승장 내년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 현재 비트는 새로운 강세장의 초기 단계에 있고 랠리는 이제 막 시작이 됐다며 암호화폐 시장이 crypto summer로 진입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디지털 자산 전문 운용사인 모건크릭 디지털 에셋의 창업자 앤서니 폼플리아노는 투자은행들이 비트코인을 구매를 권장하고 있다면서 은행가라면 누구나 몰래 비트코인 투자자가 되길 원한다고 말을 했는데요. 투자은행들이 뛰어든다는 건 그만큼 자금이 몰린다는 뜻이었겠죠. 또한 유스코 CEO가 비트코인은 디지털의 금이며 금이 수행할 일을 대신하고 있다라고 한 만큼 비트코인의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는 내년 4월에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며 역대급 상승장이 올 수 있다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올해만 들어 80% 넘게 폭등을 했죠, 벌써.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가장 큰 건 이거죠. 월가의 진입 기대입니다. 일경의 금액을 움직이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했고 SEC가 여태까지 블랙록의 ETF 출시 신청을 반려한 경우는 단 한 번밖에 없었기 때문에 승인이 날 것이다 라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제출한 상장 신청서 내용이 불명확하다는 이유에서 ETF 현물 신청이 불허되면서 주말 동안 비트코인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여기서 같이 주춤하면 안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SEC가 불허를 때린 건 감시 공유 계약 파트너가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랙록은 비트코인과 관련한 시장 조작 위협 방지를 위해서 나스닥과 협력을 했고 코인베이스를 감시 공유 계약 파트너로 지정한다라는 내용을 포함시키면서 기존에 제기됐던 우려점을 상쇄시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또한 ETF 신청서 보완을 요청받은 미국의 거대 자산 운용사인 피델리티 역시 블랙록과 같은 내용으로 재신청을 하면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반려를 받아서 재신청하는 게 왜 승인 가능성이 높은 거냐 하면 이전의 신청건에 대해서는 피드백도 없이 시간만 질질 끌다가 240일의 승인 심사 기간을 다 채우고 나서야 공식적으로 반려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승인해줄 마음이 없었다면 누락된 부분을 알려주지도 않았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요. 전문가들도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한 자산 운용사에 보완할 부분을 상세하게 피드백한 것이 처음이라며 다시 제출된 신청서의 경우 승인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대략 3년에 한 번 발생을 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1년 뒤인 4월에서 5월쯤 반감기에 진입을 하게 된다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반감기가 오기 1년 전에 저점이 형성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부터 향후 상승장이 전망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액션을 취해야 하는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주춤하고 있는 눌림목 구간에서 더 많이 쏠 수 있는 알트코인들의 맥점을 확실하게 잡아야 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비트코인 캐시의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자료집은 100% 무료로 배포를 드리고 있으며 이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준비한 제 선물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가가 제일 중요한데요. 사실 애매하고 복잡한 설명만 잔뜩 적어봤자 도움 하나도 안 되겠죠. 시간 낭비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토대로 분석해서 어디까지 펌핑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 기간까지 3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는데 여러분들 코인 잘 모르는데 어디부터 공부해야 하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대응 전략집만 보더라도 매매를 하시는데 문제없이 준비를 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제 선물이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응 전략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이 상단에 010-7697-4320번으로 코인명 비트코인 캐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그냥 캐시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근데 문자 보냈는데 답이 안 오시는 분들 간혹 계시다고 하세요. 너무 죄송합니다만 제가 꼼꼼히 답변을 드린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간혹 누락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나 오전에 문자 보냈는데 답이 너무 늦는데 하시는 분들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마시고 문자 다시 한번 발송해 주시거나 다른 번호로 한 번 더 보내주시면 최대한 누락 없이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같은 맥락으로 이렇게 제가 매달 문자가 너무 많이 쌓이다 보니까 한 달 주기로 번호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나 연락했는데 대응 자료집 못 받아봤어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겠고요. 어디를 찾아보신다고 하더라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데 없습니다. 저희 투자하는 이유 수익 보기 위해서 아닙니까? 어디를 찾아보시더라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데 없으셨을 겁니다. 저희 투자하는 이유 수익 보기 위해서 아닙니까? 코인을 잘 모르셔도 바쁘셔도 제가 알려드리는 전략대로만 하신다면 수익 보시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걸 왜 무료로 배포를 하느냐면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배포를 드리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코인명 적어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 전부 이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드릴 도움은 바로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연초부터 코인장에 잘 나가다가도 좀 주춤하다 보니까 또다시 물려있는 코인들 좀 있으실 텐데요. 그런데 여러분, 코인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뭔가요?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지금 사야 되나? 지금 샀는데 더 떨어지면 어쩌지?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최근에는 뭐 유튜브라든지 텔레그램이라든지 이렇게 정말 손쉽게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정보들을 딱 봤을 때 순간순간 다시 한번 사봐야겠다, 여기서는 한번 팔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시다가도 바쁜 일상에 깜빡깜빡 하시는 경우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살까 하다가도 주춤거릴 수밖에 없는 게 요즘엔 정보가 많아도 너무 많죠. 이렇게 정보의 시대에 쏟아진 정보들 속에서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100배 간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더 떨어지기 전에 당장 팔으라고 하고 이렇게 사람에 따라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옵니다. 그럼 그걸 듣는 여러분들은 정확한 판단을 세우기가 상당히 어려우실 텐데요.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고 정보에 휩쓸린 이유는 바로 확신이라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확신을 가지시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될까? 어떻게 해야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코인이라는 게 항상 그렇습니다. 마치 나를 놀리는 것처럼 꼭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또 올라가고 이런 일들 정말 많이 일어나는데요. 이거는 내가 진짜 크게 한번 먹어볼 수 있는 코인이다. 확신을 가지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 조금 오르다가 더 오를 것 같아서 놔주면 갑자기 확 빠지는 경우 많이 겪어보셨죠. 그래서 또 이건 뭐 확실한 정보 같긴 한데 내가 잘 모르니까 불안하다, 안전하게 투자하자 생각해서 조금만 샀더니 이런 건 또 막 크게 오른다는 이런 겁니다. 마치 누가 뒤에서 내가 매매하고 있는 걸 보면서 장난치는 것처럼 나한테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생긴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건데요. 여러분들 지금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 뭔가요? 아마 리플이나 이더리움 그리고 도지코인, 비트코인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요. 사실 이런 코인들은 한 번도 안 좋다고 얘기한 사람 없었죠. 유튜버니 뭐니 다 항상 좋다는 얘기만 하는데 가격이 떨어지면 지금 사야 한다고 하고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은 손해봤으니 오를 때까지 존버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만 합니다. 그런 정보들 믿고 기다리셨던 분들 중에 보시면 고점에서 반토막은 예사고 뭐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이런 식으로 지금 손해가 막대하신 분이 한두 분이 아니세요. 벌써 2년이 지나가고 있는 이야기인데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합니다. 왜냐면 손해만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이런 리플이나 도지, 이더리움, 비트 같은 코인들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다 안 좋으니까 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코인들을 살 때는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같은 코인인데 나는 마이너스 50%에서 뺐는데 누구는 수익이 30%나 났다고 합니다. 누구는 사지 말아야 될 가격대에서 들어가서 사는데 누군가는 낮은 가격대에 들어가서 이 가격대에 팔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코인의 가치 상장? 이런 거 아니죠. 가장 중요한 이유, 투자를 하는 이유, 돈 벌려고 수익 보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왜 하필 코인일까? 하루만 해도 막 50%, 100% 이렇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 돈도 벌리고 코인 투자하는 재미가 붙고 손해를 보지 않는 겁니다. 제가 2018년부터 코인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두 개가 어느 정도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 좋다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그렇지만 사실 실전에서 빠르게 수익을 보기에는 전혀 좋지가 않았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간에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오르는 타이밍을 알고 선택을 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는 거구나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 막 혼자 차트 공부하시고 20개, 30개 이런 식으로 코인 조금씩 여기저기 나눠 가지고 계신 분들 수익률 보면 처참한 경우가 비일비재하세요. 흐름을 잘못 타가지고 코인마다 뭐 거의 반토막은 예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너스 80%, 70%, 90% 이렇게 답도 없는 애들 계속 가지고 계시다가 전부 언젠가는 오르겠지 이런 마음으로 있다가 답답하니까 문의를 주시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지금 손해가 이만큼인데 이거 오르냐 안 오르냐, 도대체 언제 오르는 거냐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데 사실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고 메타를 벗어난 애들은 얘네들은 지금이라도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거고요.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하는 수밖에 없으세요. 아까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는 지금 수익 보려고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손해본 거에 계속 묶여 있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막 코인 20개, 30개 가지고 계신 분들 이렇게 묶어 놓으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 못 법니다. 그냥 묶여 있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여러분 지금 코인 시장이요, 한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메타가 계속 순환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흐름을 딱 잡아서 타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을 따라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 갈 때는 메타버스 따라서 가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흐름을 탄다라는 말이 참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아무 코인이나 얘는 이거 좋다던데 쟤는 저거 좋다던데 이런 좋다는 코인 다 사가지고 분산 투자하시는 것보다 수익 가능성이 있는 한 코인에 집중을 해서 선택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야 한다는 말인데요. 장기 투자가 목표가 아니잖아요. 저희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지 돈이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코인 메타 계속 계속 이렇게 순환을 할 건데 이게 순환한 시기에 맞춰서 메타를 공략을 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거고요. 저희 이렇게 막 지지부진한 수익 얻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지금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이 전부 이런 방식을 고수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분산 투자는 사실 메이저 코인 말고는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자, 근데 아무도 이런 것들까지 얘기 안 해줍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 있죠. 경제가 어떻다, 미국이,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만큼 클 거다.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거, 내 거 언제 오르나, 언제 수익을 볼까? 사실 이게 바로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사놓고 찔끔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언제 오르나 기다리는데 오르진 않고 결국엔 여기 물려있다가 팔면 또 튀어 오르고, 이런 것들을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장주도 메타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상 코인들 요거 하나씩만 딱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 뭐 20%, 10% 꾸준한 수익 낼 수 있도록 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렇게 제가 시장주도 메타 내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 잡아드렸었는데 도지코인 243%, 161%, 안전하게 23%, 20%, 23%대 이렇게 수익 가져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해주시다 보니까 수익 자료도 정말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누가 얼마 벌었네, 누가 수익 몇 프로 났던데 이런 것들 보고만 계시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수익을 잡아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선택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들어보니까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수익을 내고는 싶은데 지금 할까 말까 계속 고민되신 분들, 여기서 제가 또 하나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우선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 안 그래도 지금 물려있는 코인들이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막 코인만 쌓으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엔 저랑 합을 맞춰간다는 생각으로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 코인들에 대한 신뢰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수익이 계속 차곡차곡 쌓이면서 기존에 물려있던 건 수익 안 되고 그냥 묶여있던 코인들 이런 거 정리를 해나가시면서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 잘 따라오시면 기존 손해 메꾸면서 점차 수익으로 만들어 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업으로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직장 생활하시고 그러다 보면 코인이 움직일 때 그때그때 따라가기가 어려워서 타이밍을 놓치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예 오전 9시 전에 미리 오늘 크게 상승하겠다 예상되는 코인들을 딱 하나만 선별을 해드리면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당시 3월 초순경에 이 3,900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렸던 이 마스크 네트웍스 한 7일 동안 120% 이상 올라가 버렸죠. 여기 보시면 이 단톡방에 6시 26분에 제가 매수가와 손절가 그리고 비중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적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안내해드린다면 여러분들 아무리 바쁘시다고 하더라도 매수를 못할 수가 없겠죠. 그냥 거래소에 들어가셔서 미리 걸어놓으시기만 하면 되니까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2월 중순경에 추천드렸던 스택스 두 달 동안 약 320%에 가까운 펌핑이 나와버렸죠. 역시나 단톡방에서 8시 15분경에 매수가와 손절가, 비중 모멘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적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반감기가 뭐 지금 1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다가왔는데요. 이 말은 뭐냐, 곧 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펌핑이 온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메타만 잘 쫓아다닌다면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꼭 눌려있는 코인들 아무거나 막 잡으시면 안 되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한 경주마만 저희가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떴을 때 쫓아가는 것보다 저점에서 이렇게 초반에 좀 선점을 하셔야지만 남들보다 5배, 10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요. 올라가고 있는 걸 타면 수익을 안전하게 볼 수도 있지만 큰 수익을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전은 잠깐 문자를 받고 매수하시는 거, 이런 거 절대 어렵지 않으시고요. 지금 시장에 퍼져 있는 이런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투자할 코인을 압축해드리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부터는 변화가 좀 필요합니다. 단돈 50만 원, 100만 원 이런 식으로 저 따라서 잡다 보면 여러분이 스스로 수익에 대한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기실 거예요. 어차피 선택은 내가 하는 거잖아요. 누가 이거 사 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해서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이해를 하다 보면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 늘려가면서 점점 큰 돈을 만드는 거고요. 바로 이게 다들 알고 계시는 복리의 마법이죠. 100만 원이 110만 원이 되고 그게 어느새 또 200만 원이 됐다가 어느새 또 1000만 원이 됐다가 1억이 되는, 꿈만 꾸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차근 수익을 쌓아 나가다 보면 시간과 경험이 해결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로 코인 20% 이상씩 수익을 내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시기라는 건데요. 7월 급등하는 코인 문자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7697-4320번으로 코인이라는 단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오전 급등하는 코인 종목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자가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간혹 누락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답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문자 주시거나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최대한 누락 없이 모든 분께 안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랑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제 채널도 더 성장해야 계속 이런 유익한 영상 만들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